안녕하세요, 비타입니다. 오늘 가져온 코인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. 지금 어제부터 비트코인이 크게 좀 하락하다 보니까 이런 시기에는 알트코인들 개별 차트보다는 그냥 비트코인 움직임을 먼저 체크하시는 게 필요해요. 비트코인 먼저 좀 분석을 진행해 드릴게요. 이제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상승이 좀 빠르게 일어나면서 이 구간에 매물대가 좀 쌓여있지 않은 구간이에요. 지지가 나오기보다는 다음 매물대가 있는 7,300만 원까지 가격이 더 빠질 확률이 좀 높은 상황입니다. 다만 지금 이제 가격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김프가 굉장히 좀 많이 빠지고 있죠. 일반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일어난 뒤에 고점에서는 가격이 하락할 때 김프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렇게 김프와 가격이 같이 떨어진다는 건 개인들이 공포를 느끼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. 다만 지금 가격이 하락하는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신규 매수는 절대 진입해 주시면 안 되고 하락이 멈추고 나서 이후에 시장 환경을 보시고 판단을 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이 니어 프로토콜이 구체적으로 매수가 가능한 타점이 언제인지와 이 추가적인 상승에 필요한 조건이 무엇인지까지 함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편하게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. 짧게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제가 여러분을 영상으로 찾아뵙다 보니까 한꺼번에 많은 종목에 대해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고 이 무료 소통방을 만들었고요. 금전은 당연히 요구하지 않고 100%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돈을 요구하는 그런 데가 있으면 좀 주의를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좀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매일마다 이렇게 수익을 좀 쌓아나가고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시장에서 필수적으로 좀 알아야 하는 부분들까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. 필요한 정보만 확인하시고 바로 나가셔도 됩니다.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해요. 상단 배너에 올려드린 제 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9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도움드리겠다는 말씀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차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다시 니어 프로토콜 차트로 돌아와서요. 현재 니어 프로토콜에서는 이 거래량을 가장 좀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, 먼저 이 거래량의 정체는 이 가격의 상승을 이끌었던 세력들이 이 13,000원 라인을 고점으로 인식하고 매도했을 가능성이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에 물려있던 개인들이 매도를 했을 가능성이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니어 프로토콜 차트 과거에 보시면 지금 이제 이 구간에 물려있던 개인들이 많아요. 지금 13,000원 라인에 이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던 매물들이 지금 매도 물량으로 나왔을 확률이 좀 높거든요. 자, 그런데 만약 이 상승을 이끌었던 세력들이 매도를 한 게 아니고 그냥 개인들이 매도를 한 거래량이라면 이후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추세가 이어질 확률이 더 높아요. 다만 그 조건은 이 13,000원이라는 가격을 상향 돌파할 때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이 구간에 머물고 있는 시기에는 여전히 세력들이 여기서 매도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는 절대로 신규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요. 이 13,000원을 돌파할 때만 우리가 매수가 가능한데 필요한 전제 조건은 RSI가 70 이상으로 올라와줘야 한다는 것입니다.
이 RSI가 70 이상으로 올라오는 게 왜 필요하냐면 이 RSI가 상승의 힘을 측정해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횡보를 할 때는 70에 가까워질수록 고점인 경우가 많지만 어떤 기존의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시점에는 RSI 70 이상으로 올라온다면 이 돌파의 힘이 그만큼 강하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실제로 과거 비트코인의 차트를 좀 보셔도 이런 식으로 기존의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봉에서 RSI가 70 이상으로 올라왔다면 이 돌파의 힘이 강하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. 그 이후에 이런 자리에서는 전고점에 대한 돌파가 일어나기는 했지만 RSI는 70 이상으로 올라오지 못했죠. 이 상승의 힘이 상대적으로 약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하락으로 연결된 모습이고요. 그 이후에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는 RSI가 이제 70 이상으로 올라오면서 이 상승의 힘이 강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으로도 연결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니어 프로토콜을 공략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. 이 13,000원 전고점을 돌파할 때 RSI가 70 이상으로 올라와 주는 것. 이 조건만 형성이 된다면 매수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이때는 이 캔들의 시초가 뒤쪽으로 손절을 잡아주시면 되기 때문에 손익비가 좋은 거래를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. 다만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는 절대로 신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이런 구간에서는 가격이 이만큼 빠질 가능성이 있는데 고작 여기서 이거 조금 더 먹겠다고 이 위험을 감수하겠다라는 건 너무 위험한 생각이에요. 예, 절대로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기회가 올 때까지 우리는 때를 기다리면 됩니다. 이 기회라는 건 반드시 오니까 절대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리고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 차트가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우시거나 혹은 최근 하락이 좀 많아서 심리적으로 또 금액적으로 손실이 좀 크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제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니어 프로토콜 차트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과 다르게 우리 소통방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일 수익으로 연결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매매를 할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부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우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그냥 지켜만 보셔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필요한 내용만 보시고 자유롭게 나가셔도 되고요. 이제 금전은 절대 요구하지 않고 100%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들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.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